하와이 힐로에서는 헬기를 타고 활화산을 볼 수 있다? 먼저 가이드에게 안전사항을 설명들었어. 앞팀 헬기가 착륙하는 걸 보는데 너무 두근두근한 거야. 영상 잘 찍어보려고 나 카메라 석 대나 챙겼거든. 탑승 전에 몸무게를 재고 헬기 균형에 맞게 자리를 배치하는데 내가 조종사 카일 옆자리가 당첨된 거야. 우와, 완전 기분 좋았어. 출발 전에 헤드폰 쓰고 이제 영어 듣기 평가가 시작돼. 카일이 헬기와 안전 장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거든. 모두들 헤드폰으로 카일의 설명을 듣지만 손짓은 투어 내내 옆에 앉은 나밖에 못 봐. 와, 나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봐. 용암이 흐른 길이 보이지? 붉은 용암이 살짝 남아있는 화산 분화구도 봤어. 해안선 주변 바다색이 유독 더 에메랄드 빛이잖아. 용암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면서 특수한 화학작용이 복합적으로 일어나서 그렇대. 넋 놓고 바라보기도 하고 세상 처음 보는 신기한 광경에 흥발산도 했다. 비행 중에 같이 셀카도 찍어주고 여전히 호기심 가득하게 같이 투어를 즐기는 카일 덕분에 더 신나는 투어였어. 40분이 순삭이더라. 구름 속 뚫고 다니던 그 짜릿한 기분은 못 잊을 거야.